안녕하십니까. 포드 자동차 공식 딜러 전주전시장 손정배 과장입니다. 앞으로는 FL카마스터 전주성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블로그 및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인사드렸는데요. 남들보다 조금 늦긴 했지만 앞으로는 유튜브로도 출고 소식, 시승정보, 신차 정보 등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라 저도 많이 어색하고 보시는 분들도 조금은 불편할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하나하나씩 올리면서 공부하고 노력해서 갈수록 질 좋은 영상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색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전시장 어, 뒤쪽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넓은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통 아까 제가 처음에 들어온 곳은 정문이었는데요. 많은 분들은 이쪽 문을 통해서 저희 전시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주차를 하시고 편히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공간은 저희가 차량을 출-, 출고할 때 사용하는 출고장입니다. 아쉽게도 현재는 <laughs> 출고차가 없습니다. 따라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아, 또 하나의 문이 나오고요. 이 오른쪽은 저희 그 직원분들의 비품창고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남자, 여자 화장실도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보시면 이 층은 저희가 실제로 저희 직원들이 근무하고 뭐 계획을 짜고 회의도 하는 사무실의 공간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저희 오늘 당직 쓰고 있는 직원분들도 보이시죠. 어, 여기 보이시는 캠핑 용품들은 저희가 전에 익스플로러를 이때 전시해놓고 캠핑 세팅을 좀 해놨는데요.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익스플로러 차량이 없다 보니까 텐트하고 의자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상담실은 이렇게 하나, 안쪽에 보시면 둘, 세 군데 상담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저희 음료랑 뭐 잡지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차가 없는 소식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저희 전시장에도 마찬가지로 전시차가 너무 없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코세어 한 대, 블루 색상의 코세어 한 대, 저기 멀리 보이시면 머스탱 지티 차량입니다. 머스탱도 한 대, 이렇게 있는 게 저희 전시차가 다예요. 전시장은 엄청 넓은데 좀 많이 썰렁합니다. <laughs> 어, 이번엔 제가 근무하고 일하는 저희 이 층 사무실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렇게 뱅글뱅글 돌아서 계단을 올라가시면 저희 그 직원들이 실제로 업무를 하는 공간들이 나옵니다. 이쪽은 저희 회의실이고요. 이쪽은 저희 직원들이 각자 책상에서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저기 보시면 저희 직원들의 휴게실 공간도 있습니다. 이곳이 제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입니다. 보시면은 직원들이 각자 개인 책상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 자리는 이쪽입니다. 이게 이제 제가 쓰는 자리인데요. 지저분하죠? 이번 기회에 청소를 좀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몇 개 받은 상도 있네요. 잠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뭐 다른 빼먹은 것이 있어서 좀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아까 봤던 저희 그 출고장, 텅 비어있는 출고장. 이쪽에 보시면 저희 시승차들은 이쪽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승을 나간 차들도 있다 보니까 많이 없는데요. 여기 보시면 익스페디션과 그다음에 익스플로러. 뒤에 보시면 저희 뭐 고객님들 오시거나 저희 시승차 청소를 위해서 준비한 청소기도 있고요. 네, 호세어 차량은 저쪽에 승차가 준비되어 있네요. 이렇게 저희 그 첫 번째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 되게 짧은 시간이겠지만 저는 상당히 길게 느껴졌고요. 또 많이 어색하고요. 지금도 <laughs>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번 간단하게 저희 전시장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고, 어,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도 보여드리고 싶었고 어느 곳에 일하는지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이렇게 첫 번째 영상으로 저희 전시장 소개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지금도 조금 더 질 좋은 영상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